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화요일인 오늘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낮에는 온화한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하늘도 대체로 맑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은 계속된 맑은 날씨로 인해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불씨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날 것으로 보여 호흡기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국내에 머물러 있는 대기오염물질의 영향으로 대기 질이 탁하겠습니다. 자세한 미세먼지 예보를 보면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 강원 영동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 보이겠고요. 환경부 기준으로는 중서부와 강원 영서, 호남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나타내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내일까지 전국적으로 높게 나타나겠고요. 목요일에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대기 중 머물러 있는 오염물질이 씻겨 내려가겠고 이후로는 청정한 대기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